휴일인 오늘도 추위의 기세가 매섭습니다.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한파특보가 이어지면서 아침 기온이 영하 15도 내외까지 떨어지는 곳이 있으니까요. 체온 유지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전라 서해안에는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 울릉도와 독도, 제주 산지를 중심으로는 낮까지 1에서 최고 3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하지만 추위는 여전한데요. 한파 경보가 발효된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부, 경북 북부 내륙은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15도 내외, 그 밖에 한파주의보가 발효된 중부 내륙과 경북 내륙은 영하 10도 내외로 떨어지면서 매우 춥겠고, 낮 최고기온은 영하 1도에서 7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오늘 일부 지역에서는 눈 소식이 있는데요. 전라 서해안은 1cm 미만의 눈이, 제주도 산지, 울릉도 독도에는 낮까지 1에서 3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 대부분 해상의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겠지만 제주 먼 해상과 동해 남부 먼 해상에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위는 내일까지 이어지겠고 모레부터는 기온이 큰 폭으로 오르면서 평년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다음 주 수요일 밤에서 목요일 오전 사이 전국적으로 한 차례 눈이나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동해안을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각종 화재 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